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laughs> 오늘도 금은 다육이에 또 나왔고요. 오늘은 며칠 전에 창에 이어서 오늘은 그 국민이를 좀 보내드릴까 싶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보이는 아이는요, 파스텔이에요. 파스텔. 이 아이는 한 포트가 11,000원씩이라는데요. 파스텔 아이가 정말 이쁜 거는 잘 아시죠? 그리고 파스텔이 그 오래될수록 이렇게 아이보리 색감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아세요? 원래 얘네들이 초록초록이잖아요. 근데 파스텔이 조금 이제 묵은둥이가 되거나 그러면 이런 색깔이 난답니다. 근데 너무 예뻐요. 근데 여기에 모여있는 아이들이 얼굴이 몇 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철학기가 보이죠. 보실까요? 요렇습니다. 이렇게 지퍼 형식으로 이렇게 구불구불 하면서 철화예요. 철화가 된 아이들이 여기 몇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생얼로 이렇게 막 몇 두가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요런 이쁜 아이들이 앉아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게 한 포트가 11,000원씩이에요. 그리고 옆에 정말 너무 예쁜 노란색 매직잼이에요. 매직잼인데 여기 아가야 좀 달고 있는 것 좀 보실래요? 요렇게 따글따글하니 아주 아가야들이 쏙쏙 올라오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보세요. 예쁘죠? 그리고 노랗게 초록이하고 연두색하고 노란색하고 이렇게 조합이 되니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기분이 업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해서 한 포트가 10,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보실래요? 아직 이 아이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얘는 레티지아 같아요. 레티지아. 똑같이 매직 잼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초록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 아이는 노랗게 가운데가 변한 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한 포트가 10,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옆에 또 레몬 로즈인데요. 레몬 로즈도 지금 보니까 이렇게 생얼도 얼굴이 한 6두 7두 뭐 저 안에 아이들이 다글다글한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도 또 철학기가 있는 아이가 또 있네요. 보니까 보세요. 아주 이쁘죠? 이 아이도. 얘도 10,000원이래요. 10,000원이라는데 아주 물이 곱게 들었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이렇게 몇 아이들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 얘도 보실까요? 얘도 이렇게 철화랍니다. 철화로 가운데 철화기가 보이죠? 요런 아이들 있고요. 옆에 또 진짜 얘는 색감 자체가 지금 이제 해질녘이라서 그런지 빨갛게 얘가 물이 들었는데 초록에 핑크빛으로 빨갛게 물들었는데 너무 예뻐요. 색감이 지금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아주 곱게, 얘도 우리 사장님은 어디서 이렇게 철화 같은 아이들을 참 많이 잘 데리고 오시네요. 쌩얼도 있습니다. 쌩얼도 있고. 네, 이 아이 이름은 루이너스예요. 루이너스 이름이 요즘 요거 보세요. 요렇죠? 안 예쁜가요? 예쁘죠? 색감도 너무 곱고 예쁘죠? 다 이쁜 것 같아요. 저 또 혼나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다고 자꾸 그래가지고. 이거 보세요. 예, 12,000원이에요. 근데 저는 그냥 예쁘니까 예쁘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여기 보니까 특엽 옥접이에요. 특엽 옥접. 네, 요거는 5,000원이에요. 5,000원인데 굉장히 구불구불하고 이렇습니다. 이 아이들 구불구불한 게 이게 특징이잖아요. 또 여기에 보니까 이 아이는 또 특히나 더 많이 밥도 많지만 이렇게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철화가 되나 모르겠어요. 저 아이는 유난스럽게 또 더 그런 것 같네요. 이 아이들은 한 포트가 5,000원씩입니다. 5,000원 보이시죠? 특엽 옥접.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다음 아이는 수연이에요. 수연. 아우, 근데 요거 10,000원 하는데요. 아주 탐스러워요. 굉장히 탐스러워요. 예쁘죠? 요런 아이들. 따글따글하니 수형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이 나중에 핑크빛으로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저 수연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수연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요런 아이들 보시면 이렇게 이쁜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많은 아이들 데려다가 키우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아이는요. 여기 레온이라는 아이가 <laughs> 진짜 너무 예쁘고 색감이 고운 아이가 들어왔어요. 여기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될까요? 아이고, 이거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곱고 예쁘지 않으세요? 색감 자체가 연초록에 빨갛게 물들음이 아주 물도 잘 들고요. 색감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물이 덜 들어서 초록이에요. 그쵸? 근데 옆에 있는 아이들은 너무 곱게 물이 들었어요. 이 아이들도 약간의 이렇게 얼굴들이 2두, 3두 뭐 이런 것 같아요. 이 아이 레온이라는 아이 한 포트가 12,000원씩 하네요. 12,000원씩. 다음 아이는요. 다음 아이는 넘어가 볼까요? 빠르게 넘어갈게요. 여기 지나갈게요. 여기 예, 여기에 얘가 미울이라는 아이예요. 미울, 이름이 재밌어요. 미울이라는 아이인데 한 포트 10,000원이래요. 근데 얘는 라울하고 되게 생긴 모습이 닮았어요. 얘 입장이 라울, 얘가 언닌가요? <laughs> 생긴 게 라울이 같죠? 라울. 근데 미울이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이 다른 것 같아요. 이렇습니다. 너무 탱글탱글하고 이게 도톰하고 조금 요런 아이들이에요. 10,000원이랍니다. 10,000원. 요런 아이들 한 포트 10,000원 하고요. 다음 아이는요. 또 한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피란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도 10,000원씩이래요. 근데 색감이 이렇게 핑크빛이에요. 오늘은 사장님이 해갖고 오신 아이들이 전부 다 핑크빛으로 좀 그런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잎이 속 안에가 프릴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돼 있어요. 잎장 자체가 끝이. 근데 아주 예뻐요. 얘는 여성스럽고 생김이 예쁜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한 포트 피란체라는 아이 10,000원씩 합니다. 예쁜 느낌이 드시나요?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이름이 청정모란 철화래요. 청정모란 철화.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청청모란 철화. 근데 빨개요. 아주 빨갛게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아직은 약간 초록초록인 듯한 요런 아이들도 있어요. 요런 아이들 한 포트가 여기 10,000원씩이래요. 10,000원씩. 그래서 이렇게 저 오늘 이 아이가 참 예쁜 것 같아요. 예쁘죠? 이런 아이들 있고요. 자, 다음 아이는요. 자, 다음 아이는요. 휴밀리스예요. 휴밀리스인데 이거 빨간 큰 포트에 담겨져 있는데요. 이 아이가 좁은 그 화분 속에서 이렇게 얼굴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군생으로 이 아이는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 15,000원이에요. 빨간 포트라고요. 빨간 포트라도 큰 포트고요. 이 아이가 깜장 포트로 올라가면 제가 그걸 봤는데 아직 사장님이 이렇게 분갈이 안 해놓으셔서 그래요. 그래서 보시고 이 아이 15,000원이에요. 15,000원. 휴밀리스 너무 예뻐요. 휴밀리스 아주 단단하고 짱짱합니다. 굉장히 돌덩이 같아요. 완전히 이런 아이들 있고요. 또 보니까 옆에 멕시코 미니마라고 돼 있는데요. 도대체 얘는 얼굴이 몇 개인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아직 여기 위에 매대 위로 올라가지를 못하고서 땅바닥에서 이 아이는 <laughs> 살고 있는 아이인데요. 아이고 안쓰럽죠? 이 아이 15,000원이에요. 근데 15,000원이면 너무 가격이 저렴한 것 같아요. 얼굴이 몇 개예요 도대체가. 이런 아이들 15,000원씩 하고요. 또 뒤에 수련이라는 아이예요. 수련이는 물들면 너무 예쁜 거 아시죠? 저도 작은 아이가 수련이가 없어서 갖고 싶어가지고 아주 작은 아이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대품이네요. 수련. 수련. 이 아이 묵은둥이에요. 이거 하엽이 져가지고 오래된 아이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 뭐죠? 마시소 드래곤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저런 아이들, 저런 빛감의 아이들도 준비되어 있네요. 마시소 드래곤이래요. 자, 오늘은 제가 블루제어라는 아이도 있고요. 이게 15,000원 합니다. 블루제어. 자, 오늘은 제가 이거 ES 미세스 클럽이래요. 미세스 클럽. 이 아이까지 오늘 마지막으로 아이들 소개 다 해드렸고요. 문제 보시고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남은 시간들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